네, 포인트 안무는 그, 어, 그 삼육공을 표현하는 삼육오제로라는 부분이 있는데, 네, 그 어떻게 그 부분을 지금 안무를 살짝 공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너무 좋아요, 그 부분. 네. 네, 부탁드립니다.
네, 네,
네. 삼, 육, 오, 제. 네.
삼, 육, 오, 제로.
아, 아, 이렇게 손으로 그 숫자를 표현해 주신 거군요.
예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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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습니다.
예.
네, 이렇게 삼, 육,
삼, 아, 삼, 육, 오, 네, 제로.
오, 네, 제로 이렇게. 네.
네, 좋습니다. 그리고 그 중간에 후렴 부분에 똑똑똑 노크하는 듯한 장면도 있더라고요. 예.
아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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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
어디 들어가는 건가요? 똑똑똑하고. 예.
너를 위한 포즈.
아, 우리 메이의 맘속을 녹화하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.
네, 네, 그렇습니다. 네,
좋습니다. 예. 그리고 어, 그러면 지금 포인트 안무의 그 장면들이 또 킬링 파트인 건가요?
네, 네, 그렇습니다. 이 부분, 네, 상당히 많이 나오는 안무거든요.
우리 지훈 씨가 생각하는 킬링 파트? 네.
그래서 이 부분을 포인트 안무로 선정을 했습니다. 네, 음, 이렇게 틈틈이 연습을 하고 있고요.
좋습니다.
어, 그리고 또 엘, 콘서트에서의 그런 곡들이 이렇게 지금 보여드리는 곡들이랑은 되게 좀 달라요. 그래서 많은 곡들이 또 수록돼 있고, 어, 뭔가 저의 모습을 좀 더 많이 담은 콘서트이지 않나 싶어요. 그래서, 어, 쉬는 날에도 연습을 하고 있고 또 활동하면서 음악, 음악 활동을 하면서도 네, 꾸준히 연습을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 네.